생명의 근원이시며 만왕의 왕이신 주님, 지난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저희를 지켜주시고 오늘도 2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형편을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 지난 한 주간도 입으로는 주여 주여를 외치면서도 행동으로는 실천하지 못하며 살았습니다. 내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눈에 티끌만 보며 남의 탓만 하면서 주님의 말씀대로 살기보다는 저희의 욕심대로 살았습니다. 이 모든 죄 자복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. 이 나라 모든 환경이 어렵습니다. 이 나라의 모든 일이 주 안에서 잘 되게 하옵소서. 위정자들이 아집과 편견으로 이 나라를 통치하지 않게 하시며 공의와 주님의 의로 통치하게 하옵소서. 구하는 것마다 다 이루어지시는 주님, 사랑이 넘치는 예수님의 가족이라는 우리 교회의 비전이 하루속히 이루어지게 하옵소서. 우리 교회가 사랑과 나눔, 선교로 이 주위와 한국교회에 큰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. 오늘 임명되는 교회학교 교사들에게 주님의 자녀 섬김의 지혜와 성령 충만하심을 주셔서 아이들을 사랑으로 양육하게 하옵소서. 오늘 세례식이 있습니다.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실 때 주님의 한없는 사랑을 경험하게 하옵소서. 오늘도 주님의 말씀 전하시는 오태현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셔서 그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깨우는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. 사랑의 주님, 오늘도 한 주간의 지친 몸을 가지고 나온 성도들 위로해 주시고 새 힘과 능력 주셔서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. 이번 주간에 구정 명절이 있습니다. 우상 섬기는 일 없도록 하시고 오가는 길이 안전한 길이 되게 하옵소서. 오늘도 예배를 돕는 성가대와 교회 각지에서 여러모로 봉사하는 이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